그냥 번뜩만 글만 쭉 봐서는 저는 안 가야겠다 싶은 생각이 먼저 들었고, 그러니까는 아이가 아무리 거기서 세도 대학교 갈 때 무조건 손해보고 갈 거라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미국 대학을 지원할 때는. 야, 요즘에는 대한민국에서는 십일월 달 초부터 코로나 방역을 풀었단 말이야. 근데 왜 이렇게 확진자가 많이 나온 거야? 백신을 갖다 팔십일 퍼센트인가 맞았다 그러고 전 국민의 팔십일 퍼센트가 맞아서 방역을 풀었더니 코로나 확진자 기록을 백신을 맞기 전 작년이라든지 올 초보다 훨씬 기록을 다 갈아치우면서 엉망이 돼가고 있는데 I just don't get it. 왜 이 지경이 된, 왜 이렇지? 백신을 맞는다고 안 걸리는 건 아닌가? 걸렸는데 좀 치명적이지 않다 이것뿐이었지 백신은 방어율 때문에 맞은 거 아니었나? 아, 뭔지 모르겠는데 좀 그래. 그래서 우리는 겨울 특강도 온라인으로 하기로 돼 있고, 뭐 온라인 이번에 네 판째니까 작년 여름, 작년 겨울, 이번 여름, 이번 겨울 네 판째니까는 처음에는 조금 이제 배워가면서 막 그때도 뭐 버벅대진 않았어. 우리는 원래 이런 거 좋아하니까. 근데 요번에는 이건 뭐 가야 되지 않겠냐, 이게 현장 수업 못한다, 사소한 거에 목숨 걸다가 괜히 건강 해치고 할 필요성이 없지 않겠냐라는 나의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면서 오늘은 누가 에스에이티를 안 봤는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시험장들이 많이 닫아서 대학교들이 SAT, ACT requirement를 풀어줬단 말이야, 선택으로. 자, 그랬는데 과연 안 낸 사람들이 얼마나 붙었을까? 요 주제가 아니야, 오늘은. 그게 아니라 칼리지 보드가 발표를 한 그들의 통계상 누가 제출을 안 했냐. 왜냐면 이들은 모든 사람들의 원서에 그 put down한 기록들을 다 보니까 누가 SAT 신고를 했고 에스에이티를 선택적으로 안 신고를 했고 요거 데이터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정보를 발표를 해줬단 말이야, 작년 기록들을. 그래서 올해 트렌드를 한번 예상 한번 해볼 수가 있다. 자, 대학들이 그래서 얼마나 많이 붙였고 이런 것들은 다른 비디오에서 통계를 뽑아준 대학들은 예전에 몇 개 만들었지, 봄에. 자, 근데 요거는 그 내용은 아니지만 사실 이 통계를, 칼리지 보드의 통계를 보면 느낌적으로 어떤 추세에 어떤 사람들이 제출을 안 했구나. 그래서 대학 쪽에서는 아, 이렇다면, 왜냐면 이 데이터가 대학에 다 가거든. 그래서 대학들은 아, 이런 분류의 사람들이면은 좀 선택적으로 많이 이해를 해주고 요런 분류의 사람들이면은 그래도 에스에이티를 봐야 된다, 요렇게 생각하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한번 들여다봅시다, 여러분. 출발. 사실 이게 이런 데이터와 이런 것들을 잘 찾아서 정보력도 중요해. 뭐 영어 문법을 잘 써서 미국 대학의 원서 에세이만 잘 쓴다는데 그거는 한 절반밖에 안 되고, 사실은 정보력, 학생들에 맞추는 핏을 만들고 이런 정보력을 통해서 요즘의 대학들이 어떻게 사람들을 뽑는지, 어떤 전공이 숨은 전공이고 잘 맞는지, 입학률을 높이는 이런 것들에 대한 발빠른 대처가 아마도 우리 회사가 이십일 년 동안 쫄딱 망하지 않고 한, 한 일 년 하다가 반짝 없어지고 한 삼 년 하다가 힘들면 반짝 없어지고 하는 회사 되게 많잖아. 이쪽에 압구정 강남의 업체들이 다 그래. 잠깐에서 뭐 우리가 뭐 갑자기 뭐 일타 강사 막 열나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사라져. 없어져. 이것들이 맨날 반짝잠깐 생겼다가 없어지고 이런 업체들과 비교하면 사실 우리가 좀 요런 정보력, 정보 캐고 요런 거 analyze 하고 대응을 하고 이런 게 좀 빨라서 그런 것도 있는데 한 이 정도는 우리 뭐 비밀문서, 비밀문서 사실 더 많아요, 여러분. 근데 그걸 다 까발릴 순 없고 유튜브 <laughs> 우리 뭐 먹고 사니? 그런데 요 정도는 공유할 수 있지 않겠냐 하는 거야. 여러분 봅시다 봅시다. 자, 요게 칼리지 보드가 발표를 한 어, PDF 파일이야. 구월 팔 일 날 나왔네. 다 보면은 어, Data Analysis and Research 팀의 요세 분께서 해가지고 뭐 여기 칼리지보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엠마 누나한테 연락을 하세요, 여러분. 해가지고 딱 여기다 까발려놨잖아. 그리고 introduction 코로나 때문에 연락 사람들이 어, 테스트를 못 보고 테스트 대학들은 많이 테스트 optional로 바꿨는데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그 통계를 잡아봤습니다. 여기가 써 있어. 후딱 번역을 한 거고. 자, 넘어가서 상세 데이터들을 좀 이렇게 쭉 봐보자. 여기 내려오면은 key finding 요것들을 이제 쭉 설명을 할 거야. 뭐냐면 그냥 쭉 읽어보고 이따가 그래프 좀 볼까. 첫 번째, 빡 일 번 사십삼 퍼센트의 에스에이티를 제출한 자들이야. 그러니까 에이씨티를 본 사람들 아마 빠졌겠지 싶어. 에이씨티는 칼리지 보드 회사가 아니니까 칼리지 보드에서 한 시험 점수만 이들이 통계를 잡으니까 어느 정도 그냥 참고를 해서 보시오, 여러분. 이제 그 전년도에는 칠십칠 퍼센트가 테스트 성적을 냈어. 그런데 올해는 사십삼 퍼센트가 냈대. 뭐 어느 정도인지 알겠지. 좀 내려가긴 내려갔다 이거야. 두 번째 팩트를 빡 보면은 test score reporting patterns 인데 패턴이 있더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조사를 했더니 zip code 있지. 무슨 주 어디에 사느냐, 어느 동네에 사냐, 부유한 동네에 사냐, 소득률이 높은 세무신고에서 소득이 많이 들어오는 그 동네에 사느냐, 그런 평균으로 봐서 통계를 한번 연결을 했다 이런 소리야. 자, 세 번째 거 보면은 first generation이랑 underrepresented minority야. 그러니까는 first generation은 여러분 여기서 얘기한 거 이거 이 term은 알고 가야 돼. 그러니까 아빠 엄마가 대학을 안 나왔는데 처음으로 대학교 지원자. 자, 이 사람들. 그 다음에 under minority는 뭐냐면은 어, 소외계층, 뭐 홀엄마, 홀아빠, 인종별로도 좀 소외계층, 이렇게 소외계층이라고 하는 카테고리도 있거든. 그들은 여기서 뭐라 그랬어? 비율을 따져 보니까 declined 했대. 그러니까는 SAT 점수를 제출을 한 확률이 현저히 decline을 했다. 좀 이따 상세하게 볼 거야. 자, 사 번 보니까 어떤 후보자들은 테스트를 전략적으로 제출을 했더라. 한 이십사 퍼센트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test score는 some만 제출을 했어. 일부분만. 예를 들어 뭐 AP 스코어라든지 SAT Subject Test라든지 SAT 원 안 내버리든지 SAT 원만 내고 Subject Test 봤는데 안 내버리든지 이 some만 냈다는 소리가 그 뜻이야. 이렇게 해서 일부분만 낸 사람들이 있다는 거고 오 번은 more selective member institution, 그러니까 상위권에 있는 public이든 private이든 어, 주립대든 사립대든 상관없이 상위권 입학률이 낮은 학교의 순으로 계산을 한번 해서 봤더니 상위권에 지원을 하는 학생일수록 test score를 더 얹어냈다. 오히려 좀 랭킹이 낮은 입학률이 예를 들어서 한 육십 퍼센트 이상 가는, 그러니까 반 이상 붙는 학교들은 test score를 안 내는 경향이 더 많이 두드러졌다. 뭐 이런 소리인 것 같아. 전체적인 이제 그래프들을 보면서 한번 이해를 해보자, 여러분.
자, 여기서 쭉쭉 내려가니까 예년에 코로나 전에는 칠십칠 퍼센트만 냈다 해서 한 반은 아니구나. 근데 한 반 조금 더 해서 한 사십 퍼센트 타격을 받았지. 스코어를 안 내더라. 이게 전체 overall이고 이거는 전년도에 본 어, 십구 년 가을, 이십 년 초에 본 시험을 냈냐 아니면 이십 년, 이십일 년이 트렌드를 나타내는 건데 이거는 that's not what we're looking for here. 자, 요게 state별로야. 각 주별로 소득률이 높은 거 몇 프로 냈는지 이런 거를 좀 따다 봤는데 이게 코로나 시험장이 센터가 열었냐 안 열었나에 대해 비례하는 것도 있겠어. 미시시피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야. 이거 뭐 거의 한 팔십 퍼센트 테스트를 냈고 여러분, 여기서 보이는 요, 여기 약간 요 빨간색 실 같은 선 있지? 이게 그 전년도야. 전년도에 요따만큼까지 냈는데 올해는 요따만큼까지 파란 선이다. 그렇게 그래프 보시면 돼. 큰 차이 나는 거 이 주가 어디니? 이게 선이 펜실베니아네. 펜실베니아를 보니까는 이따만큼까지 냈었는데 한 반만 냈다. 뭐 이런 것도 있고 요게 쭉 해서 그걸 나타낸 거야. 예년보다 얼마나 줄었을까. 가장 안 줄은 데가 미시시피, 아칸사스, 캔사스, 알라바마, 켄터키 다 요 요 요 옹기종기 얘네들이네. 노스다코타도 state 인구수가 작은 애들이네. 플로리다, 루이지애나, 테네시, 미조리 요런 순으로 쭉 내려간다. 내가 고등학교 나온 로드아일랜드는 와, 어마무시하게 줄었구만. 우와, 한 반에 반토막 난 것 같은데. 매사추세츠도 좀 많이 줄은 편이고. 자, 다음 그래프 한번 쭉 보면 요거는 zip code상 소득률을 예상을 해서 뭐야. 여기 아래 요쪽에 엑스축을 요거를 빡 보면은 여기가 이제 뭐 소득률 오만 불, 이십만 불 이상 요렇게 해가지고 아래축에다 놨고 그 다음에 테스트 스코어를 낸 확률 백 퍼센트 다 냈다, 칠십오 퍼센트 냈다, 오십 퍼센트 냈다, 이제 그거를 나타낸 거지. 요게 십구 년도야. 십구 년도 이천 년 코로나 전에는 소득률이 높을수록 뭐 대체적으로 이쪽으로 가 있겠네. 그래서 막 칠십오 퍼센트, 막 백 퍼센트는 아닌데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여기 있다만큼은 냈어. 소득이 높으면 높을수록 한 일억 이상 버는 사람들은 거의 칠십오 퍼센트 냈다는데 이 축이 그냥 전체적으로 좀 내려왔지, 이쪽에 보면. 다시 한번 볼까? 자, 여기 소득이 올라간 사람들이 아무래도 그래도 칠십오 퍼센트 이쪽 구간에 많기는 하나 여기보단 내려오기는 했지. 이렇게 좀 내려오기는 했는데 어쨌든 소득 구간이 돈이 좀 많은 가정일수록 시험 제출자가 많더라라는 통계를 요 표로 보여주는 거야, 여러분. 자, 여기 다음 거 보니까는 first generation, 그러니까 아빠 엄마가 대학을 안 나오셨는데 처음 대학을 가는 지원자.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underprivileged minority의 그룹들을 보니까는 이게 first generation 여기구나. 육십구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만 제출을 했고 그 다음에 underprivileged minority는 사십팔 퍼센트, 반 토막 이상 났어, 둘 다. 여기도 좀 내려왔다 이거지. 소득하고 연결되는 거 아니겠냐? 소외계층, 그다음 first generation, 부모님이 대학을 사 년제를 안 나왔다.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소득률이 낮은 편이다. 요렇게 요 위에 앞에 표하고 요거하고 연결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제출을 덜 했다. 조금 참고만 해. 자, 이거는 그래서 결국에는 테스트 스코어를 낸 사람 안 낸 사람인데 초록색을 봐야 돼. 초록색은 한 개도 안 낸 사람은 이십삼 퍼센트에서 오십칠 퍼센트로 올라갔고 일부만 낸 사람은 사 퍼센트였는데 내든지 안 내든지 사실. 근데 사 퍼센트는 일부만 냈는데 여기는 이십사 퍼센트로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선택적으로 요만큼만 내고 subject test나 뭐 이런 조각만 내고 전체를 안 보여준 사람이 현저히 좀 많이 늘었다는 거지. 음, 하나도 안 낸 사람은 확 줄었고 conclusion은 이들이 칼리지보드 형님 누님들께서 얘기하는 포인트는 소득에 따라서 많이 줄었고 아무래도 사립학교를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냈고 public 고등학교를 다니는 사람들이 덜 냈고 상위권 대학을 쓰는 지원자들이 아마도 test score를 더 연관 지을 거다라고 행동을 생각을 해서 상위권 대학을 쓰는 사람들이 test score를 더 많이 갖다 붙이고 지원을 했고 하위권 대학을 쓸 때는 test score를 안 내는 사람들이 좀 더 많이 두드러졌고 뭐 이런 얘기들 이 conclusion이 되겠다는 거지. 자, 이제 나의 결론. 쌤 생각에는 후보자들이 똑같이 들어왔어. 동점자 많아. 아시아계 후보자들은 제일 대학 가기 요즘에 빡세니까. 자, 같은 후보자가 있어. 다 마음에 들어. 그래서 이렇게 쭉 열 명이 있으면 열 명 중에서 딱 뭐 한 자리만 뽑는다, 두 자리만 뽑는다. 요즘에 대학 경쟁률이 십 대 일 뭐 이 정도 나오니까 다 마음에 드는 사람만 열 명이야. 근데 급이 안 될 것 같아서 떨어뜨리고 한 명만 딱 qualify 그러지 않아. 다들 비슷비슷하고 심사관 입장에서는 누구를 뽑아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거기서 differentiation 시키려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proof를 많이 낸 애들이 좋다. 뭔가 증거 자료라든지 확실한 어떤 딱 뭔가 자료로 팩트를 제공한 사람이 낫겠지. 거기에서 에스에이티가 제출한 사람과 안 제출한 사람이 있으면은 제출한 사람이 거기에서는 차이가 날 수는 있다. 근데 overall 큰 그림에서 볼 때는 뭉태기로 잘라낼 때는 SAT 스코어를 내고 안 내고는 사실 경제적인 면과 많이 연관성이 있더라라는 거지. 그리고 지역적인 것도 있을 거야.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많이 셧다운을 했거든. 올해는 그래도 with 코로나처럼 좀 뚫고 가는 지역들이 많지만 남미 지역은 테스트를 못 봤어. 캐나다 테스트를 못 봤어. 없어. 야, 이건 방법이 없겠어. 그러니까 거기 고등학교 사람이 테스트가 안 들어온다? 예를 들어 뭐 하버드, 스탠포드, 프린스턴 얘네들도 that's okay. 그 지역에서 시험이 셧다운 된 걸 아니까. 그런데 한국? 한국은 거의 셧다운 안 됐거든. 어, 됐다 하더라도 그 다음 달에는 또 열리고 막 이렇게 돼서 언젠가는 봤을 거다. 이런 계산이 좀 있는 거지. 그리고 test score가 높으려면 소득하고 좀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 게 망했어, 이번 달 거. 그럼 다음 달에 또 비싼 시험료를 내고 또 가잖아, 사람들. 근데 underprivileged 된 가정들은 사실 그렇게 못 가거든. 그냥 전체 고등학교에 한 번 갈까? 아니면은 코로나 때문에 못 가니까 못 갈까? 뭐 요런 선택이었는데 어, 아마 이 비디오를 보시는 여러분 학생들, 부모님들께서는 이제 자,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을 빗대어서 test score를 고의적으로 안 내는 경우가 대학교들한테 안 먹힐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는 거지. 왜냐면은 나의 고등학교 출신과 사립 고등학교를 다녀. 그다음 부모님 소득 얼추 어느 정도인지 어, 예상이 돼. 자, 그러고 우리 고등학교에 있는 애들이 대부분 스코어를 냈어. 나는 안 냈네, 고의적으로. 자, 그건 무슨 뜻일까? 우리가 시험을 못 봐서 안 낸 게 아니라 고의적으로 점수가 낮아가지고 안 보여주려고 낸 거다라는 생각도 갈 수 있지 않겠니? 그게 나의 결론이야.
자, 이거는 대학들이 테스트 없이 뽑은 사람, 어떤 사람을 뽑았고 어떤 사람을 안 뽑았다는 게 아니라 칼리지 보드가 에스에이티를 누가 냈고 누가 안 냈냐 선택적으로 한 지난 코로나 일 년 차에 대한 통계를 낸 거니까 참고사항으로만 보시고, 어, 해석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다 여러분. 근데 얼추만 이해를 해. 이걸로 집착을 하고 이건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랬어 이렇다라는 뭔가의 팩트적인 결론을 만들려고 하지 말자. 뭔 말인지 알지? 그냥 그냥 좋게 좋게 보고 우리 그냥 공부하는 자세로 다음으로 넘어가면 돼. 쌤 다음 비디오에 또 갖고 올게. 좋은 정보 갖고 올게. <laughs> 좋아요, 댓글 다 환영이야 여러분. 다음에 봐. 빠이빠이.